안녕하십니까. 네, 날씨가 쌀쌀하지만 이 식물들 아주 싱싱하고 건강합니다. 소리쟁이 같지만 소리쟁이는 아니고요. 이 식물은 소리쟁이와 같은 마디풀과의 개대황이라고 합니다. 이 개대황을 소리쟁이로 아는 분들도 있습니다. 약성도 비슷한 점이 있지만 그러나 엄연히 다른 약재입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다가 소리쟁이 잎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게 소리쟁이이고 이게 개대황입니다. 차이가 나죠? 우선 이 잎줄기를 따라서 소리쟁이는 잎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요. 이 개대황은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잘립니다. 또 소리쟁이는 잎이 좁으면서 긴 편이고요. 이 개대황은 잎이 넓으면서 짧습니다. 네, 이 개대황도 잎을 식용할 수 있는데요. 된장국 등 국거리로 좋고요. 특히 고깃국에 넣어 조리하면 맛이 아주 좋습니다. 주 약재는 뿌리이고요. 한방에서 약재명이 개대황, 화삼 또는 대황이라고 합니다. 맛은 쓰고 찬성질이며 독성은 없습니다. 중국의 대황이라는 유명한 약초가 있습니다. 그 대황의 대용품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약재로서는 뿌리를 캐봤습니다. 소리쟁이 뿌리하고 비슷하고요. 소리쟁이처럼 속도 노랗습니다. 우선 이 개대황은 장가위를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사작용이 있습니다. 소화대사를 촉진하고 오래된 묵은변을 배출해줍니다. 변비 예방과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대장에서 결장의 연동운동이 촉진돼서 변비가 생기지 않게 하면서 소장의 영양물질 흡수는 좋아집니다. 속이 그득하게 불러오고 단단한 것이 만져지는 복부 창만을 가라앉히는 작용이 있고요. 장이 막히는 장폐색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개대황은 고지혈증을 낮춰주는 효능이 있고요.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산후 어혈을 풀어지게 합니다. 급성 뇌혈관병에 효능이 있습니다. 몸속의 수분 제거와 이뇨작용이 뛰어나고 장간의 수분이 정체돼 일어나는 부종과 배가 더부룩하고 답답한 증상의 효력이 있습니다. 담즙 분비가 촉진되고 담석증, 담낭질환의 효능이 있고요. 간보호작용이 있어서 급성 황달형 간염 등의 치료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만성 신장기능 쇠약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개대황은 해독작용이 우수하고요. 몸속에 열을 내려 두통과 눈의 충혈, 인후통, 잇몸이 붓고 아프며 입안과 혀가 헐어서 발진이 생기는 증상을 낫게 합니다. 각종 염증을 다스리고 몸속 출혈을 멎게 하는 지혈작용이 있습니다.
네, 이 개대양 약재용은 이 뿌리를 말려서 하루에 오 내지 십 그램 정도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개대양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